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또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시대의소망 11장 침례라는 제목으로 성경 마태복음 3장 13절부터 17절, 그리고 마가복음 1장 9절부터 11절, 누가복음 3장 21절 22절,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34절까지의 내용을 본문으로 함께 침례 요한에게 침례받으러 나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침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배웠습니다. 10장을 배우면서요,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는 제목으로 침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그의 아버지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침례 요한. 원래 이름은 요한인데 사도 요한, 예수님의 제자 요한도 있고 또 침례를 주었던 요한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침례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으로서 성전에서 봉사하다가 천사를 만나고 나이가 많을 때까지 자식이 없던 그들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이라고 이름을 지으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사가랴는 천사가 주는 그 음성을, 그 약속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너무 아이를 낳기에 나이가 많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요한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해 주셨고 그에게 특별한 사명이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엘리야의 심령으로 온 그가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오실 메시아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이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세월을 보냈던 그는 개혁자로서 식욕과 정욕을 제어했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메시아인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백성들로 하여금 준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들에게 죄를 지적하고 그들의 양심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들이 물로 씻어 그의 죄를 깨끗게 하는 침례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 침례 요한은 사람들이 자기를 오실 메시아라고 오해할 때 자신은 그 메시아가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그이가 곧 우리가 기다리는 그 메시아다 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선포하고 백성들이 예수님을 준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죄를 깨달았고 죄를 회개했고 침례를 받고 준비된 사람으로 사람들이 침례 요한 앞에 나오게 됐죠. 침례 요한은 말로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 말고 생활로서, 삶의 모본으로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인 것을 증명하라 라고 그렇게 기별을 전했습니다. 자, 이제 이런 내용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예수님이 이 침례 요한과 만나고 또 침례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이 침례 받으시는 장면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침례 요한에 대한 소식과 또 그에 대한 기별이 갈릴리 전역에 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침례받고 죄를 회개하고 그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하다 보니 여러 사람들이 침례 요한과 그의 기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라는 그의 기별과 요한에 대한 이야기는 산골 나사렛의 목공소에도 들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침례 요한의 기별과 그의 외침, 그의 메시지를 알아보셨습니다. 예수님의 때가 온 것이죠. 그의 나이 30세였습니다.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신의 의무에 충실했던 예수님은 30년의 한 인간으로서, 아들로서, 가족의 일원으로서 평범한 삶을 뒤로하고 이제 구세주로서 온 인류를 위한 공생애를 시작하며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인사하고 침례 요한이 있는 요단강을 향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나사렛에서 30년을 산 예수님, 그리고 광야에서 모든 시간을 보낸 침례 요한, 6개월 차이로 침례 요한이 먼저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친척간이었습니다. 침례 요한이나 그리고 예수님이나 그의 어머니인 마리아나 엘리사벳이 서로 만났고 또 출생에 대한 이야기를 천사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았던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그들은 오래전부터 서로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었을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출생의 환경 때문에 서로 연결되어 있었지만 직접 얼굴을 대면한 적은 없었죠. 그러나 말씀과 예언을 통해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때문에 이제 요단강에서 침례 요한과 예수님의 역사적인 만남이 있게 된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어린이 시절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예수님의 죄 없는 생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침내 메시아가 되실 것을 믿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로부터 어린 시절에 그의 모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 정말 메시아가 되실 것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나 보증은 아직 보지 못한 상태였죠. 그러나 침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이 모든 일들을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일을 이루실 것을 믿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예수님이 자기에게 침례 받으실 것, 그리고 메시아로서 결정적인 어떤 표시가 있을 것에 대하여 계시를 통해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분명하게 메시아로서의 증거가 확실해지면, 그렇게 되면 자신의 사명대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 이야기를 백성들에게 말할 수 있게 되겠죠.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기 위해 요한에게 왔을 때 요한은 전에 어떤 사람에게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품성의 순결함을 예수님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보았을까? 저는 이 시대의 소망을 연구하면서 여러 차례 이렇게 무엇인가 깨닫고 알게 되는 과정이 궁금합니다. 어떻게 시므온은 제사장의 팔에서 마리아에게 들려지는 그 아기 예수를 보고 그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을까? 안나는 어떻게 알았을까? 동방박사는 어떻게 알았을까? 물론 그들이 별을 따라갔고 강보에 쌓여 놓인 그 아기가 주라는 사실을 천사를 통해서 목자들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이 모든 사람들이 평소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그들의 영적인 통찰력이, 영적인 식별력이 깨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볼 때 또는 천사를 만났을 때 그것을 영적으로 깨닫고 믿고 순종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나아오는 것을 볼 때 다른 사람과 같지 않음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침례받기 위하여 나왔을 때 다른 어떤 사람에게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품성의 순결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요단강으로 나온 많은 사람들을 보았지만 예수님처럼 이렇게 신령한 감화력을 나타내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와서 침례받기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기를 요청할 때 주저할 수밖에 없었죠. 침례 요한은 죄인인데 죄인인 자신이 어떻게 죄 없으신 분에게 침례를 줄 수 있습니까? 침례라는 것은 죄를 깨끗하게 씻는 의미의 의식인데, 그런데 죄도 없고 회개할 필요도 없는 예수님이 죄 씻기를 바란다는 고백의 의식인 침례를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요한은 그렇게 침례를 줄 자격이 있을까요? 마태복음 3장 14절과 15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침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신 것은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해 침례를 받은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으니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모든 죄인이 걸어야 할 길을 걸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행하신 것이죠. 우리가 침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왜요? 우린 죄인이니까. 우리는 우리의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한다는 의미가 있는 이 물에 잠기는 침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을 먼저 걸어 가시기 위해서죠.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우리가 침례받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죄 없으셨지만 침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요청에 따라 예수님을 요단강으로 인도했고 물속에 그를 잠그는 침례를 행했습니다. 물에서 나오신 예수님은 곧 강 언덕에 엎드려 기도하셨습니다.
새롭고 중대한 시대가 그의 앞에 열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평범한 목수의 삶을 사셨습니다. 이제는 어떤 삶을 시작하는 건가요? 온 인류를 구원해야 하는 사명을 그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평화를 주기를 원하는 분이셨지만 앞으로의 삶은 승리를 위한 투쟁의 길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지금까지 평범한 목수의 삶, 가족의 한 일원으로서 살았던 아들이었던 그 삶이 아니고 이제는 온 인류를 위하여 죄를 짊어지고 그리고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하는 그 위대한 사명이 예수님 앞에 놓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게 됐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유대인이 원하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정반대였죠. 그러니 유대인들로부터 얼마나 반대와 핍박을 받았겠습니까? 성소에서 제사 제도의 기초가 되신 예수님이 이제는 그 제도의 파괴자로 사람들로부터 여겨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사람들로부터 성소의 모든 제도를 파괴하는 자로 인정받게 된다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공격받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성소 제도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자로 불림을 받습니까? 그건 다 그림자죠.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림자예요. 어린 양도 희생 제물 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떡상의 떡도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등불의 그 빛도 빛처럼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모든 것이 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 더 이상 양잡아 제사 지낼 필요가 없죠. 유월절을 비롯한 모든 절기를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원형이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것을 모르는 유대인들은 이것을 파괴하는 분으로 예수님을 오해했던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신 예수님이 죄인으로 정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십계명의 모든 말씀을 손으로 직접 써서 모세에게 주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그런데 그 십계명을 어기는 자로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삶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을 깨뜨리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고, 그 바알세불이라는 말은 귀신의 왕이라는 뜻인데, 사단을 깨뜨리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에게 사람들은 귀신의 왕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또 예수님의 사명을 이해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공생애 3년 반의 기간 동안에도 언제나 외로운 삶을 살아야만 했었죠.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어머니와 형제들도 그리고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사명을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마리아가 천사를 통하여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은 알았습니다. 시므온도 알았고 안나도 알았습니다. 동방 박사도 경배했고 목자들도 경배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슨 일을 하는 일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그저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 오시는 줄로만 생각했지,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류를 위한 구원을 이루는 그 사명을 위하여 오셨다고 생각을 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늘에 계셨던 그분이 이 땅에서는 철저하게 외롭고 고독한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와 고통의 짐을 지셔야만 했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죄의 수치를 느껴야 했고, 평화를 사랑하는 분이 분쟁과 함께 살아야 했고, 진리가 거짓과 함께, 깨끗함이 더러움과 함께 있어야만 했습니다. 사람들이 짓는 모든 죄의 결과들, 모든 불화들, 그 모든 정욕들, 그 모든 것들 때문에 그의 마음은 늘 큰 고통을 느끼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자신은 죄가 없었지만 이제 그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하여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죄의 결과는 마치 그 모든 죄의 결과를 예수님이 짊어지는 것처럼, 심판받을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됐던 것이죠. 타락한 인류의 구원이 예수님의 팔에 달렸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사랑의 손을 붙잡기 위해 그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침례 받으신 후에 그 언덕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이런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 모든 삶을 감당해야만 죄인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 구했던 것입니다. 기도로 자신의 심정을 하나님께 나타낼 때 그의 마음은 하늘을 향하여 간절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기별을, 예수님의 기별을 받아들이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능력을 구했죠. 하나님, 제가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백성들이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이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 끝에 이르러 오게 되죠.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가 제단의 연기처럼 또 분향단의 그 향불처럼 하늘을 향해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의 기도에 응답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영광스러운 빗줄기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로 비쳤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침례받은 그 요단강에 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부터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시고 또 기도하시고 할 때 성령의 임재를 부어주시고 또 이렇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직접 말씀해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예수님의 침례를 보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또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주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 내가 알던 목수 예수가 아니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임재가 있는 것을 보니 하나님의 특별한 구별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구나, 메시아구나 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깨닫도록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지금 기도하고 있는 사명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예수님에게 용기를 주기 위하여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 보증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죄인의 죄가 예수님의 어깨에 놓여 있어도 타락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도 여전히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침례 요한 앞으로 나온 예수님이 침례 받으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왜 침례 받았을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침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본을 위해서 먼저 침례를 받으셨다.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셨다면, 죄 없으신 예수님도 침례를 받으셨다면 죄 있는 우리는 누구나 예외 없이 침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미루거나 망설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침례는 졸업식이 아니고 입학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도 안 짓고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할 때 그때 침례를 받는 것이 아니고, 나는 이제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길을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을 다하여 살겠습니다. 라고 생각한다면 주저없이 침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를 위하여 침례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 앞으로 나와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30년 평범한 인간의 삶을 이제는 중단하고 인류를 위한 구주로서 3년 반 동안의 공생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놓여진 무거운 책임과 놀라운 사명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명처럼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 기억하며 살게 해 주시고 부족함을 느끼고 간절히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여 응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